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함께 상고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어, 음, 상고할 것이 좀 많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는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우리가 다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먼저 하나님의 형상에 나와 있는 창세기 일 장 말씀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 말씀부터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clears throat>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음, 구약에는 음, 특별히 이십육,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면은 하나님의 에, 형상에 대해서 또 <clears throat> 어제 우리가 읽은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또 구 장 육 절, 십 편, 팔 편 말씀들을 통해서 구약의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모양이 무엇인지 알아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목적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동물은 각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동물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히브리어로 첼렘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모양은 테무트라고 하는데 어찌 보면 이게 뭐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흰색, 백색 뭐 이런 의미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는 형상과 모양이라는 단어를, 이십칠 절에는 형상, 오 장 일 절에는 모양, 삼 절에는 모양과 형상, 구 장 육 절에는 형상, 뭐 이런 식으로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형상, 음, 이것은 이제 첼렘이라는 단어인데요. 자르다, 조각하다, 아, 이런 의미입니다. 어떤 동물이나 사람의 조각된 모양을 표현할 때 첼렘, 형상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동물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형상을 따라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높고 풍성한 계시입니다. 보여주심입니다. 따라서 온 창조 세계의 머리이자 면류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것을 문화명령이라고 합니다. 문화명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랬습니다. 그죠? 혼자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복수적인 존재가 만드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그런 의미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하나님들이, 하나님들께서 논의하시고 또 상의하시고 숙고가 있었음을, 오랜 깊은 생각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을 창조했다 그럴 때 여기서 이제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은 아담만 창조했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담과 하와 모두가 창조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영적으로 내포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이라는 것은 한 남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 모두의 인간이라는 의미입니다. 인간이라는 의미 혹은 인류라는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 장 일 절에는 남자와 여자 모두로서의 인간이라는 의미를 어, 내포하고 있고요. 육 장, 창세기 육 장 오 절은 인류를 대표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어, 있습니다.
아까 저희들이 첼렘, 형상, 음, 자르다, 조각하다 뭐 이런 의미로 하나님을 반영하고 있음을 말씀했다면, 또 다른 단어인 테무트, 모양이라는 단어는 누구누구와 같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같다, 하나님과 닮았다라는 그런 음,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라는 것은 인간의 어떤 특정한 측면이 하나님 모습을 닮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은 음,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교제하는 음, 그런 모습에 닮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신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로 교제하는 모습을 인간에게 반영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보완해주고 여자는 남자를 보완해주는 그런 교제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고독한 존재가 아니라 교제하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어, 교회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한 아주 좋은 장소인 것이죠. 신앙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어, 보여주는 것 혹은 회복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의 형상이다라는 것은 어, 하늘과 땅의 지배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는 어, 한 가지 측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어, 지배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는 에, 내 마음대로 막 부셔도 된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막 쓰고 버려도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을 잘, 어, 잘할 수 있도록 어, 보완해주고 도와주고 케어해주고 하는 것, 그것이 에, 우리에게 주신 지배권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땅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지배권은 그것을 황폐하게 하라고, 쓰고 망가뜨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잘 관리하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잘 관리하지 않게 될 때는 우리는 책임적인 존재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존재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책임을, 어, 듣는 말씀의 책임을 짓는 존재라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 주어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것을 잘 어, 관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결정을 내리고 다스리시는 것처럼 우리도 결정을 내리고 다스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음, 모양을 가진 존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또 하나님은 인간의 통치권에 대한 말씀을 선행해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십팔 절에는 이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십구 절에는 이제 지배권을 주셨습니다. 이십팔 절에는 문화명령을 주셨고 이십구 절에는 지배권을 주셨는데 이 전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명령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결혼 제도 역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육 절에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어떻게 되어야 될 것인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문화 명령을 허락해 주셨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땅을 다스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문화를 발전시키라는 명령입니다. 해바라기 씨앗을 뿌렸습니다. 음, 잘 자라고 있, 있는데 어, 지금 꽤 자랐습니다. 어, 며칠 전에 비가 오고 바람이 부르니까 해바라기들이 많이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어, 해바라기를 세워주는 일을 했습니다. 옆에 막대기를 꽂고 어, 어, 지지대를 세우고 해서 해바라기들을 세워주었습니다. 음, 씨를 뿌린 자는 뿌린 것에서 멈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잡초도 제거해주고 또 잘 자라는지 살펴도 보고 또 물도 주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면 그것을 지지해주고 지탱해주고 하는 일들을 해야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는 했습니다. 범죄를 했기 때문에 상실됨이 있죠. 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상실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모든 인류에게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셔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죠. 어, 하나님의 형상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어, 상고해 보도록 그렇게 예, 하겠습니다.
아담도 또 아담의 아내인 하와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라면 음, 가인도 어, 아벨도 셋도 가인의 후손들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라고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창세기 구 장 육 절 말씀을 통해서 명령하신 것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 구 장 육 절에 보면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다는 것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뜻이요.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대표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드러낸다는 뜻이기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뜻도 됩니다. 그러니 사람을 죽이는 것은 결국 그, 어, 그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에게 모독하는 것이죠. 어, 죄를 짓는 것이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서의 모습을 어, 지켜나가야겠죠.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재하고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에 비해서 시편 팔 편에 보면은 천사들이 나오는데 천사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지 않았어요. 그러기에 천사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들을 흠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천사를 흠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창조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들에 대한 통치권을 주셨고 만물을 인간의 발 아래에 두셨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물들을 보면 사실은 동물들이 우리를 보고 도망가지 우리가 동물들을 보고 도망가게 만들지는 않으셨어요. 그래서 자연세계에 가면 인간들이 뭐 소리를 내면서 간다든지 혹은 뭐 지팡이나 막대기를 두드리면서 가면 동물들이 다 도망갑니다. 아, 이 저게 인간이 오는구나 하고서는 사자나 곰이 기다리고 있다가 인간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내면 동물들은 인간을 무서워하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다 도망갑니다. 그런데 동, 동물들이 인간을 공격하는 경우가 없지는 않죠. 그것은 어, 인간이 존재하고 있다는 자체를 지금 여기, 여기에 인간이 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동물들이 또 갑작스럽게 행동하는 것이지, 전체적인 전반적인 경향을 볼 때는 동물들은 인간을 보면 무서워하고 도망갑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지으신 가장 높은 피조물이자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고 천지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입니다. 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 무너지거나 타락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음. 계속해서 내일 혹은 이제 다음 주에는 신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형상, 또 어, 많은 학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은 어떤 뜻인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하나님의 형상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에 어떤 영향을 끼치셨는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소유하고 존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상고할 때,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어, 하나님의 차, 피조물로서의 책임 있는 의식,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